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송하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병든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교회의 장로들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그 장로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십시오.
믿음으로 간절히 드리는 기도는 병든 사람을 낫게 할 것이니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 그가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낫게 될 것입니다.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본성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비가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으며 다시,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내리고 땅은 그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우리가 삼월은 주님 말씀하시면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신유의 영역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기도는 능력이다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고난과 시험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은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고 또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전하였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고난과 시험이라는 이 광야를 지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에 바로 놓고서 또 예수 안에 있을 때 이 고난과 시험의 광야를 지나 삶이 변화되고 또 그 변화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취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에 충실하자라고 전하였습니다. 자, 우리는 이 광야를 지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것이 정말 많았습니다. 먹는 것이 있었고요. 그죠? 마실 물이 필요했고요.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었겠죠. 근데 그때마다 불평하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는 자들만이 광야에서 살아남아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취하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필요할 때마다, 뭔가가 필요할 때마다 모세는 뭘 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광야에서 필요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며 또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우리가 이 고난과 시험이라는 이 광야를 지나기 위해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구하며 감당 못할 것 같은 그 적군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처럼 우리의 원수들을 무너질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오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는 시간입니다. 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매일 같은 두려움과 걱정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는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의 승리가 곧 현실의 승리이고 기도로 정복하지 못하면 현실도 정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기도로 그걸 정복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이나 내 지혜가 아니라 기도로 선포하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이든지 기도가 답이며 기도가 능력입니다. 자, 오늘 말씀 뭐라고요? 기도는 능력이다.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능력이다. 아멘. 기도가 능력이라는 것은 정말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오천 학생도 기도가 뭐지? 그러면은 기도는 능력이다 라고 외칠 것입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그럼 기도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기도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짧게 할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짧게 할 때 참 감사합니다. 이것도 기도입니다. 주님 인도해 주세요. 불안합니다. 이것도 기도라는 거예요. 또 찬양의 기도가 있겠죠. 아침에 제가 이렇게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는데 유권사님이 내려오면서 찬양을 보고 내려오시더라고요. 제가 그 찬양을 보면서 아, 이게 삶의 기도지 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찬양도 우리 삶의 기도고 지금 내 마음을 표현하는 기도입니다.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또 기도를 길게 할 때 어떻게 돼요? 길게 할 때 회개 기도하고요. 그죠? 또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요. 또 감사 기도하고요. 마지막에 뭐가 나오죠? 기도 안 해보셨나요? 간구가 나오죠. 내 필요를 구하게 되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쭉 하게 되는데 짧은 기도든 긴 기도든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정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짧던 길던 공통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가 들어가야 합니까? 무조건 이것이 들어가야 합니다. 기도할 때. 맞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것이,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보니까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아버지께 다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구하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음을 예수께서 말씀하시는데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언제나 남게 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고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이 열매는, 삶의 열매는 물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누리는 풍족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삶의 열매를 맺는 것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삶의 열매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성령의 열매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 기도하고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열매는 그 근본은 예수님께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자 삶을 살고자 하는 그 성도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사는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질의 시험 때문에, 건강의 시험 때문에 내 삶의 열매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너의 열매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끊어지지 않도록 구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신 겁니다. 특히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야고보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이 야고보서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야고보서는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명령형. 하라 이겁니다. 왜 명령으로 되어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기도의 능력을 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상황을 알려주면서 이런 때에는 기도해! 기도해야 돼! 라고 정확하게 명령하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의 능력을 잃지 말라고. 잊지 마! 넌 기도하면 되는 거야. 잊지 마! 기도해야 돼! 분명히 알려주는 겁니다. 자, 본문 보면은 그 첫째가 어떤 상황입니까?
고난받는 사람은 기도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 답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기도한다는 게 뭐예요? 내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현장이 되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 능력으로 승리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에는 뭐가 있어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자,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그리고 재난 날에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구하여 줄 것이다. 너는 나에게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구원해 주십니다. 이 고난의 광야를 지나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돌리게 되는 것이랍니다. 예, 또한 병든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말씀입니까? 병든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요? 자, 본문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장로들을 부르고 장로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고 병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자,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듯이 하나님께서 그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주셨다고 기름 부으심이 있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마치 기름을 바른 것처럼 우리에게 덮어달라고 우리에게 임해달라고 하는 상징적인 것입니다. 또한 장로들이 뭡니까? 장로들은 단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교회에서 영적으로 성숙한 자들을 뜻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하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자기가 몸소 체험하고 그걸 확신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그것은 된다 안 된다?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는 자들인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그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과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장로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의 기도는 분명히 믿음으로 확신으로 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병원에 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병원을 가기 전에 뭐 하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도 아프면 믿음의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해서 나 아파 기도 좀 해줘라고 부탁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의 신실한 기도가 우리를 더 빨리 낫게 하는 겁니다. 병원에 가더라도 빨리 찾고 완전한 치유가 일어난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선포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병든 사람을 낫게 할 것이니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 그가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용서받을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간절히 드리는 기도는 병든 사람을 낫게 할 것이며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낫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낫게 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또 본문에 보니까 또 그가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용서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갑자기 아픈데 갑자기 죄가 나왔어요. 왜 나왔을까요? 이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의 오 절에 보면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 다 아시죠? 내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이 친구가 중풍병자 너무 아파요. 예수님을 보러 가야 합니다. 사람 너무 많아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친구들이 어떻게 해요? 친구를 업어서, 그죠? 올라가서 천장에 집을 뜯어내서 구멍을 뚫고 친구를 내렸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장면을 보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를 위해서 기름을 바르거나 내가 널 고쳐줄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어서 말합니다. 일어나 가라. 그러자 병든 사람이 일어나 집으로 갔습니다. 주님은 죄 사함이 먼저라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왜요? 많은 사람들이 죄에 짓눌러 생명력을 잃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는 곧 사망입니다. 죄는 곧 부정한 기운이고 그 부정에 의해서 스스로 황폐해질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는 것이 구원을 받는 것이고 죄 용서를 받은 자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낫게 될 것입니다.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냅니다. 아멘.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잘못한 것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도 잘못을 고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내기 때문입니다. 의인이 무엇입니까? 의인은 내 스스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로마서 오 장 일 절 기록되기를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죄를 고백하고 회개기도 하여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내 삶의 인도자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믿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그 거듭난 자를 보고서 의롭다라고 칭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지 않는 게 아니에요. 능력을 주시고 계신데 그거를 모르고 있거나 혹은 그 죄에 가로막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이제 자전거 동호회에서 그 자전거 정비 만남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걸 갔어요.
자전거가 깨끗합니다. 누가 봐도 아우 이쁜데요? 참 멋지네요. 자전거 좋네요. 깨끗하네요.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자전거가 변속이 잘 안 돼요. 이제 기아를 일 단에서 구 단으로 올리면은 올라갑니다. 뭔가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구 단에서 일 단으로 내리면은 기아 변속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가다가 안 오고 갑자기 오고 제뜻대로 것이 아니라 뭔가 이상한 겁니다. 그 문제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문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다른 게 아니었어요. 그 기아 변속하는 그 케이블이 있는데 그 튜브 안에 먼지가 너무 많이 쌓이고 더러운 것이 그 안에 쌓이면서 케이블이 움직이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기아를 올릴 때는 억지로 땡기니까 어떻게 올라가요. 근데 내가 명령을 내리잖아요. 명령을 내리면은 그 기아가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먼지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뭘 뜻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려고 하지만 우리의 죄가 그걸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능력을 주시려고 해도 그것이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그게 우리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시고 능력을 주시려고 해도 우리의 죄로 인해 막혀 있으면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받았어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먼저 죄 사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 용서를 받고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능력이 나타나는 기도인 것입니다. 자, 기도하면 고난에서 구원받고 기도하면 병이 낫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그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기도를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누구에게요? 구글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네. 근데 놀라운 대답 하더라고요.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약하기 때문이랍니다. 믿음이 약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세상 중심적인 삶을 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셋째가 기도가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에. 넷째는 영적 무관심과 사탄의 방해 때문에. 또 기타 의견으로는 상처와 교만, 게으름 때문에 기도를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수긍이 가십니까? 결론적으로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하면 된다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를 어려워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죠. 뭔가 기도를 하기 위해서 뭔가 특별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뭔가 특별해야 한다고. 기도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시간을 내고 장소를 가고 또 기도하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는 특별한 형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기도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믿음으로 선포하는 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기 위해서 뭐 어렵게 기도자리로 나갔습니다. 아, 오늘 기도해야지. 아, 내가 이때 기도해야죠. 기도자리로 나갔어요. 그래서 앉았어요. 기도하려고 딱 했습니다. 그럼 뭐가 떠올라요? 예, 맞습니다. 기도자리에 앉는 순간 별별 생각이 다 납니다. 삶의 문제가 걱정되고 또 내 마음에 있는 그 부정적인 것들, 아, 그 새끼 그거 안 되는데 이런 생각 들고 막 별별 생각 다 든다는 거예요. 기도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왜요? 바로 그것이 사단이 주는 방해입니다. 방해. 사탄의 방해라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에게 성령을 빼앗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다른 걸로 바꿔준다는 거예요. 세상이 먼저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세상에 우선순위를 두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뭘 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영에 대해서 대적 기도를 하며 물리쳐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기도를 방해하는 사단의 영이 떠나갈지어다라고 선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떤 생각합니까? 아, 내가 기도하면 정말 이루어질까? 내가 기도하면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지금 삶의 문제에 나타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을 한다는 거예요. 왜요? 경험을 제대로 못 해봤거든요. 경험했어도 이번은 될까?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우리에게 또 하나 알려주는 거예요. 자, 십칠 절, 십팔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야는
사람이었지만 비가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으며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내리고 땅은 그 열매를 맺었습니다. 아멘. 야고보가 말하죠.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본성을 지닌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에 비를 내리고 땅은 그 열매를 맺었다고 말합니다. 이 야고보가 엘리야를 언급한 이유는 엘리야가 구약에서 위대한 선지자 중 한 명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위대한 선지자였어요. 정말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 뭐랍니까? 그 엘리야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와 같은 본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특별한 사람만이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지금 옆에 보십시오. 옆에 누가 계세요? 예, 옆을 좀 보세요. 이렇게. 누가 계십니까? 옆에 지금.
기도에 응답받은 자가 있는 겁니다. 기도에 응답 있는 자가 있는 겁니다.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저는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정말 구원해 주셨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단지 내가 믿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고 그 기도에 가는데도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불구하고 의심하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만약 다 했는데 안 돼요. 그 뭐가 안 하는 거예요? 죄 사함에 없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그 모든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죄가 해결되어야지만 하나님 주신 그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 죄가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요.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주시고자 하는데 내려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죄가 다 해결되어야지만 분명히 그 기도는 능력이 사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엘리야를 통해서 또 몇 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니 어떻게 했습니까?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기도는 환경을 변화시키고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야고보서는 이 엘리야를 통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단지 그냥 이게 말한 것이 아니에요. 너의 기도가 너의 환경을 바꿀 것이다. 너의 기도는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엘리야처럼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가 하는 그 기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나타납니다. 기도는 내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한 사람의 영적 권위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 주신 정말 놀라운 큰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입니다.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은 정말 우리에게 주신 정말 크나큰 선물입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입니다. 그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우리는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또 고난 중에도 즐거울 때도 아플 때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벧엘교회 모든 성도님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준비 찬양은 그 꽃들도입니다. 제가 이제 그 목요일인가 수요일 날 이제 기도 찬양을 듣게 되는데 이 찬양을 듣는 중에 되게 뭔가 뭉클한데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뭔지, 아, 이 느낌이 뭐지? 이 느낌이 뭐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전도사님 물어봤어요. 전도사님, 이 꽃들도 들으시고서 저에게 한 문장으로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그런 말 하십니다. 아, 저는 이걸 들으면서요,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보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정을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기쁨의 웃음을 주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기도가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킵니다. 이 시간 찬양할 때 한 그런 마음으로 고백한 찬양이 되길 원합니다.